274번 할 차례네요. 서아, 여기 74번 잘 보이니?
어, 살짝.
잘려? 어, 잘린다, 잘린다. 볼까? 큰 차이가 없네. 봅시다. 이렇게 돼 있고요. 마이너스 a제곱 b 플러스 a제곱 c ab 제곱 ac 제곱 b제곱 c bc 제곱의 값을 구하시오. 마찬가지죠, 뭐. 또 어떻게 <laughs> a제곱이 있는 애만 따로 묶어봅시다. 또 a가 있는 애들. 얘네. 이제 살짝 지겹지, 얘들아? <laughs> 슬슬 지겨워졌지? 그럼 마이너스 b 마이너스 c로 묶으면 a제곱 마이너스 b 플러스 c 곱하기 a 플러스 bc 이렇게 됩니다. 그럼 이제 a, a, b, c 마이너스 마이너스. 그럼 마이너스 b 마이너스 c 곱하기 a 마이너스 b 곱하기 a 마이너스 c인데요. 자, 이 마이너스 왠지 주고 싶죠? 그래서 줘서 c 마이너스 a로 만들어 봅시다.
이게 말고.
자, 그런 다음에 이제 요게 여기서 c 마이너스 a를 꺼내야 되잖아요. 그죠? 그래서 a 마이너스 b는 5 마이너스 루트 3, 그 다음에 b 마이너스 c는 5 플러스 루트 3. 여기서 변변 빼야겠다. 변변 빼주면, 아, 더해야 되는구나. 더해야겠다. <laughs> 더해서 얘를 이제 없애줘요. 마이너스 b 플러스 b를 없애주시고 a 마이너스 c는 뭐가 돼요? 더하면 10인가 봐. 그치? 그러면 c 마이너스 a는 뭐겠어? 마이너스 10이겠지. 양변에 마이너스 1씩 곱해야 되니까. 이렇게 계산해 주시면 됩니다. 자, 어느덧 우리에게 3개의 문제만이 남았어요. 이거를 지우고. 야, 못 줘서 못 나가겠다 했는데 나갈 수 있겠다. 짜잔. <laughs> 277번. 네, 비밀인데 얘기하자면 오늘부터 제가 진도를 좀 열심히 한번 나가보려고. 이제 우리 어느 정도 이제 과도기의 시기는 다 <laughs> 거친 것 같고 <laughs> 부정하고 있어. 아니야, 아니야. <laughs> 과도기의 시기는 좀 거친 것 같고 할 만한 양들을 조금 드리도록 할게요.
3일에 나눠서 숙제를 할 수 있도록 이렇게 CA의 A-C, 그 다음에 A제곱 마이너스 AC 플러스 C제곱은 4가 성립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. 이때 A 세제곱 플러스 C 세제곱을 구하래요. 그런데 얘들아, A 세제곱 플러스 C 세제곱을 구하려면 얘가 굉장히 필요하잖아요. 그죠? 그래서 생각해보세요. A 세제곱 마이너스 플러스 C 세제곱은요, 여기서 원하는 게 A 플러스 C 곱하기 A제곱 마이너스 AC 플러스 C제곱 아니에요. 문제에서 필요한 것 중에 얘를 준 거잖아. 뭘 찾아야 돼? 얘를 찾아야 되는 거야. 이해됐죠? 한번 찾아봅시다. 그래서 얘를 또 인수분해를 해요. 또. 자, 그러면 A제곱이 있는 거, A가 있는 거, 아무것도 없는 거, 이렇게 한번 가봅시다. 자, A제곱이 어디서 한번 나오나 봤더니 여기서 한번 나오겠어요. 그 다음 또 어디서 나오나 봤더니 여기서 또 한번 나오겠습니다. 그 다음에 A가 나오는 게 B제곱, 그 다음에 어디 보자, 마이너스 C제곱이죠. A가 나오는 게. 그리고 남는 게 마이너스 BC의 B 플러스 C 이렇게 되겠습니다. 그래서 여기 또 B 플러스 C 곱하기 B 마이너스 C. 그리하여 B 플러스 C로 묶어보면 A제곱 플러스 B 마이너스 C 곱하기 A 마이너스 BC네요. 그럼 A, A, B, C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가야 되겠네요. 그러면 A 플러스 B 곱하기 B 플러스 C 곱하기 A 마이너스 C가 0이다 이런 식이 세워져요. 그런데 양수 ABC니까 얘가 0일 수도 없고 얘가 0일 수도 없고 오로지 얘만 0일 수가 있어. 그래서 결국 우리는 A는 C다. 이런 얘기를 할 수 있게 되겠죠. 자, A가 C예요. 그러면 여기다가 넣어볼까요? C 대신에 A를 넣어볼까? A제곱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A제곱은 4. 그럼 새 양수니까 얘는 얼마야? 2가 되겠네. 그러면 결국 이것도 이렇게 풀 필요가 없네, 얘들아. 그치? 응? A 세제곱 플러스 C 세제곱이면 A 세제곱 두 개 있는 거잖아. 이렇게 해서 계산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
중간에 잠깐 끊었다 갈게요.